로스트아크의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로스트아크 2024 여름 업데이트 프리뷰 로아온 서머에 오신 모험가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소리 어때요? 나한텐 작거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로아온 MC 정소림입니다.
그치?
안녕하세요. 먼저 이분을 모셔야겠죠? 우리의 디렉터 전재학 디렉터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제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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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 대제학! 대제학!
네, 디렉터님. 자, 벌써 지금 뭐 짝짝짝짝 손뼉 치시고 <laughs> 환호하고 계십니다. 지난 저희가 4월 5일 이후로 한 2개월 만에 만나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험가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로스트아크 모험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로스트아크 디렉터 전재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대제학 막 이러면서 많이들 반겨주고 계시는데요.
대제학! 대제학!
자, 그럼 본격적인 2024 여름 업데이트 프리뷰 시작해 볼 건데요. 디렉터님과 함께 자리에 앉아서 많은 내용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오, 떴다!
네, 드디어 이번 여름에
와, 잠깐만, 저거 뭐예요?
와,
무슨 직업이에요?
초각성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욕 나오는데?
네,
네, 초각성 업데이트가 되면요, 초각성 퀘스트가 같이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조건을 만족한 캐릭터로 초각성 퀘스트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초각성기, 초각성 스킬, 그리고 아크 패시브가 활성화가 됩니다.
아롱이 다롱이가 저렇게 돼? 아롱이 다롱이 진화했어?
그리고 초각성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건을 만족한 캐릭터로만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뭐 부캐까지 이거 퀘스트 다 해야 되나 약간 이런 걱정도 있으실 텐데, 원정대 내 캐릭터가 하나만 이제 퀘스트 완료하시면은 이후로는 단축 퀘스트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 good.
<laughs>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초각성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각성기가 업그레이드돼서 이제 발동되는 그런 형태로 해서 2종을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초각성 스킬이라 부르는 신규 스킬 클래스에 따라서 2종에서 3종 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아크 패시브, 진화, 깨달음, 도약이 활성화가 됩니다. 초각성을 딱 하시면은 UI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이제 샘플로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
네.
그거 한번 보시면요.
네네. 그래요. 저희가 사실 요 앞까지는 봤습니다만 이거는 또 저희 처음 보는 거거든요.
이게 뭐야?
초각성 하시면 초각성 스킬 슬롯이 새로 하나 생성이 되고요.
네.
초각성 게이지를 가득 채우게 되시면은 이제 저 때는 각성기 쓰시면 초각성기로 나갑니다.
예, 정말 안 쓸 수 없게 애가 번쩍 불타면서 네, 막 나 좀 빨리 써줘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빛나고 있네요.
<laughs>
그리고 그 옆에 보면 또 뭔가 스킬 칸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네, 저 신규 스킬 슬롯에는 초각성 스킬만 넣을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선택할 수 있는 건가?
기존에 있는 스킬 창에 초각성 스킬을 이렇게 집어넣는 그런 방식이 아니군요.
저희가 이제 초각성 스킬을 일반 스킬로만 추가를 하게 되면은 결국엔 기존에 이제 8개 스킬 쓰시던 데서 뭐 더 하나를 뭐 다른 딜 스킬로 더 센 걸로 바꾸거나 말거나 요 정도 변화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8개의 스킬이 돌아가는 딜 사이클의 변화도 기대만큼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신규 스킬을 하나 슬롯을 추가를 했고 거기에는 오직 초각성 스킬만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저번에는 맛만 좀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도 이제 초각성기 샘플 영상 몇 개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전체 26개 클래스인데 몇 개나 나올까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우.
앞으로 다가올 위험을 막기 위해서는 한계를 뛰어넘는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역시 수직.
신들의 정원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습니다.
우와. 디트 겁나 간지나네? 와. 아롱이다롱이 진화했다. 와, 진짜 저기요. <laughs> 와우. 와, 대원 간지 묻혔네. 어라? 어라 스카우터 스킬 아니에요? 어라라? <laughs> 아, 위성에다가 신호 보내는 건가?
아, 개멋있네? 와. 와, 리퍼 짧은데 겁나 강력하다. <laughs> 뭐지? 왜 살짝 웃음 베리지 뭐지? <laughs> 어, 뭐지? 나 기대를 너무 많이. <laughs> 잠깐만, 바드 머리. 잠깐만. <laughs> 뭐지? 와! 와, 미쳤다. 와. 순환인데?
아니 정말 일단 디렉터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바드.
26개의 클래스를 하나도 빠짐없이 공평하게 다 보여주셨어요.
<laughs> 우리 바드.
저희가 초각성기 2개씩 제공해드리거든요.
형?
그쵸?
이번에는 하나씩만 보여드린 겁니다.
방금 그 오라토리오죠, 형?
나머지 하나도 이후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포 아니죠? 오라토리오 맞죠?
아, 한꺼번에 다 보여주면은 이제 좀 그러니까 하나는 또 킵해 놓으셨구나.
절대 심포 아니죠?
<laughs> 의견을 같이 좀 올려봐 주세요.
심포라고 <laughs> 하지 말아줘.
저희 약간의 delay가 있긴 하지만
어떻게 초각성이 띠로롱 따로롱
우리 바드는 어째서!
이게 또 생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제일 좋지.
네, 여기까지가 이제 이번 여름에 업데이트되는 주요 컨텐츠들에 대한 어떤 그런 소개였는데요. 저희가 이제 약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데 뭐 초각성이나 싱글 모드 같은 어떤 그런 새로운 업데이트도 있기는 하지만 좀 비슷한 패턴, 그러니까 다음 대륙, 뭐 다음 레이드, 다음 몬스터 좀 비슷한 느낌의 업데이트들이 좀 반복되는 감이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런 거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시즌 1 때는 주간 레이드가 엔드 컨텐츠이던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아, 일명 죄송합니다.
머리가.
둠 시절이라고 불렸던 그 시절이요.
아, 네네. 그분의 어떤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저희가 그 시즌 1 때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엔드 컨텐츠를 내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 좀 참고 플레이하는 그런 부분도 좀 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시즌 2로 넘어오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어비스 던전이라든가 뭐 군단장 레이드라든가 로스트아크식 엔드 컨텐츠들을 출시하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큰 사랑을 받기도 했고, 그리고 뭐 시즌 1 때랑 좀 반대로 엔드 컨텐츠를 플레이하기 위해서 성장하는 그런 형태로 또 탈바꿈 되기도 했고, 게임도 반등에 성공하면서 지금 현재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 로스트아크를 또 즐겨주고 계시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제 시즌 2를 업데이트한 지도 벌써 한 4년 정도가 됐어요.
그러네요.
어?
20년 8월부터니까요.
맞아요. 네, 20년 8월에 저희가 시즌 2를 업데이트 했었고,
예.
이거 티어 바뀐다는 그런 건가?
네, 벌써 한 4년 정도가 됐는데 컨텐츠나 시스템들도 조금 낡은 부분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준비했던 이제 성장이나 파밍 요소들도 소진을 좀 많이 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하신 데 있어서 동기부여를 계속적으로 이제 해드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좀 많이 약해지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스토리적으로도 이제 큰 변화점을 또 맞이하고 있잖아요.
빌드업인가?
이제 카제로스의 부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크라시의 운명을 건 최후의 결전, 뭐 이런 것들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이런 어떤 상황에 맞춰서 저희 로스트아크에도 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빌드업 같은데?
네.
바뀌어? 시즌 3야? 헉. <laughs>
여러분, 로스트아크의 시즌 3가 열립니다.
헉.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네, 올 여름에 로스트아크 시즌 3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일단 하드 리셋 없고요. <laughs> 네, 일단
네. <laughs>
예.
하드 리셋 없고 시즌 2에서 여러분들께서 성장하신 요소 대부분 다 계승되거나 유지되는 방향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시즌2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굉장히 큰 즐거움과 감동들을 많이 선사해 드렸는데요.
휴. 휴.
아쉽지만 시즌2는 역사의 뒤안길로 좀 흘려보내도록 하고요. 저희가 이제 새로운 시즌, 시즌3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갈 때 되긴 했어.
네. 지금 시즌 3 딱 변화된다라는 것들이 나오자마자 또 여러분의 반응이 엄청났고요. 그리고 하드 리셋이 되지 않는다는 것에 많은 분들이 휴
<laughs>
휴.
<laughs> 안도를 하시는 그런 반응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휴, 진짜 휴. <laughs>
솔직히 이번 로아온 서머에서 시즌 3가 발표될 거는 정말 아무도 예상을 못 하셨을 것 같아요.
그치, 보통 카제로스 끝나고 예상을 했지.
저도 사실 좀 많이 놀라긴 했거든요.
네, 아마 다들 많이 좀 놀라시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저희도 좀 야심차게 좀 한번 좀 여러분들 놀래켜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제 또 시즌 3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예, 저희 입장에서는 그게 또 가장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시즌3 변화점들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최대 레벨이 확장이 됩니다.
어! 올랐다!
그래서 전투 레벨은 70레벨로, 원정대 레벨은 400레벨까지 확장이 됩니다.
일단 스킬 포인트를 저희가 또 올릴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원정대 레벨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꽤 오래 300에 머물러 있었어요.
맞아요. 또 저희 게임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300도 미리 달성하신 분들도 또 많이 계시기도 하고요. 네.
네. 그래서 원대 레벨 좀 올려주세요 하시는, 그러니까 다양한 이유로 원대 레벨 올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드디어 이게 300에서 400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티어 4가 출시가 되는데요.
저 보석 뭐죠? <laughs>
네, 티어 4 보시자마자 또 여러분들 또 많이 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 보석.
네.
뭐 여러 가지 또 이것도 이런 진짜 하드 리셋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좀 불안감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저 보석. 내 팔찌랑 다 바꿔야 돼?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하드 리셋 없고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티어 3 기반의 시즌 2에서 이제 성장하신 것들, 뭐 장비 재련도 그렇고 재료도 그렇고 뭐 보석도 그렇고 대부분 다 티어 3에서 티어 4로 계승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계승 가능.
네.
그리고 이제 시즌3가 업데이트 된다고 해서 누구나 다 티어 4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겠죠.
네, 그래서 아마도 이제 티어 4가 출시된 이후에도 한동안은 아마 티어 3랑 티어 4랑 공존하는 기간을 아마 갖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저희 그 티어 4의 시작점으로 케누아트 요새라는 던전이 하나 추가가 됩니다.
네.
케누아트 요새는 이제 카제로스 전장판에 이제 배치되어 있는 컨텐츠인데요. 아이템 레벨 1620 이상을 달성하시면 플레이하실 수가 있고 케누아트 요새를 플레이하시면은 첫 번째 티어 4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낫네?
케누하트의 요새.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신규 파밍 던전 이렇게 이해가 되는군요.
네, 첫 번째 장비를 얻기 위한 어떤 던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T4 장비를 위해서는 사실 여기는 꼭 돌아야 되는 거죠, 디렉터님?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티어가 바뀌긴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계승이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 여름 시즌에 티어 4 유물 장비랑 고대 장비 두 개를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케누아트 요새를 플레이하시면은 거기서 이제 유물 장비 획득하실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카제로스 레이드 1막 플레이하시면 거기서는 이제 고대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시는 이제 일리아칸 장비죠. 이제 티어 3 장비를 유물 장비나 고대 장비로 계승하실 수가 있는데요. 상급 재련을 빼고 이제 장비 재련 단계가 19단계 이상이 되면은 티어 4 장비로 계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계승을 하시면은 1620은 1640이 됩니다.
엥?
기존에는 저희가 이제 일리아칸 말씀 주신 것처럼 일리아칸 장비 계승해서 올 19강에서 1620까지 만들었어. 이제 그러면 일단은 케누아트 요새를 가서 예, 거기에서 장비를 얻고 그리고 또 카제로스 레이드 돌면 거기에서 다시 또 얻고 이렇게 해서 최종 1640까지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그런 순서인 거죠.
엥? 엥? 잠깐만, 나 이해가 안 가.
시작이 그 티어 4의 시작 레벨이 이제 1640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유물 장비랑 고대 장비의 성능은 동일합니다. 두 개이 동일한데 차이점은 이제 유물 장비는 20강까지 재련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대 장비는 25강까지 재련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계승 후에도 여러분들 이제 상급 재련하신 것들 그거 이제 그대로 이제 유지가 되는데요. 대신에 이제 계승을 한 이후에는 상급 재련을 하실 때 이제 티어 4 재료가 들어가요. 그래서 그 부분도 미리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일단 티어 4의 캐노아트 요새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장비 얻는 요 코스까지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나 왜 이해가 안 되지?
네, 그리고 장비 계승하더라도 지금은 이제 초월이나 elixir가 이제 장비에 붙어 있어요.
네.
네, 장비에서 좀 떼어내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 도감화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후 장비가 바뀌거나 계승을 하더라도 초월이나 이제 엘릭서 상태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도감화를 좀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또 재련 이펙트도 좀 도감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와, 이거 드디어죠?
그래서 지금 이제 무기 이펙트 제일 높은 단계가 이제 25강 황금색 이펙트잖아요. 네, 그런데 뭐 물론 이제 저희가 이제 티어 4 고대 장비 최고 재련 단계까지 올라가면은 지금의 황금색보다 상위 단계 이펙트가 준비되어 있기는 한데 계승을 처음 딱 하신 순간에는 이제 재련 이펙트가 이렇게 떨어지는 감성이
나 분홍으로 바꿈. 아.
아, 그거 좀 예.
네, 그게 별로 좋지가 않아서 저희가 이번 계승 타이밍에 맞춰서 무기 재련 이펙트 도감화도 같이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맞아요.
유저분께서 이제 한 번이라도 달성하신 재련 단계는 언제든 이펙트를 선택할 수가 있어서요. 내가 무기는 이제 25강이지만 나는 뭐 예를 들면 23강 이펙트가 이뻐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네, 저희가 이제 계승하면서 지금 현재 달성하신 장비 품질도 역시 계승을 해드립니다.
네.
대신에 이제 지금은 품질이 최대치가 100이잖아요.
해준대.
근데 이제 티어 4 장비에서는 품질 최대치가 120이 됩니다. 그래서 한 20 정도의 추가 상승분은 생기게 되고요.
<laughs>
그리고 품질 티어 4부터 이제 품질 업그레이드 하실 때는 저희가 이제 천정 시스템을 좀 도입을 했어요.
심지어 업그레이드 비용 1000이야. <laughs>
그래서 품질을 좀 일정
예.
실화야?
횟수 이상 실패를 하시면은 한 번은 뭐 확정적으로 좀 성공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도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야, 이거 장비 품질 사실 근데 요게 어쨌든 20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체력이라든지 추가 피해 이런 것들이 더 상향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기존에 이제 어떻게 보면 최대 품질 최대치의 성능보다 더 높은 성능이 조금 더 확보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에스더 무기 어떻게 되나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제 시즌3 딱 업데이트하는 시점에는 엘라부여 2를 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후 컨텐츠가 업데이트되는 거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이제 에스더 9강, 10강 이렇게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에스더 장비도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계속해서 확장이 된다.
이러면 에스더가 안 내려가잖아.
에스더 무기는 어쨌든 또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강력한 효능, 효과 이런 것들이 있고 에스더 9강, 10강 그래서 또 어떤 액션들이 취해질지 이런 것들도 기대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또 말씀드리면 네, 이제 아크 패시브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시즌3 변화의 핵심이자 전투 메타의 어떤 변화 혹은 이제 세팅 구조 개선을 위한 어떤 중심에 있는 그런 친구가 바로 아크 패시브입니다.
에반데? 저 숨이 안 쉬어져요, 님들. <laughs> 나 숨이 안 쉬어져.
지금은 이제 뭐 각인
그래서 우선은 에스더 가격 확인 좀요. 저 75만 골에 3개 팔았다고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74만 7,500골에 3개 팔아가지고 에테크 했다고 좋아라 했거든요. 제발요. <laughs> 그치? 아까만 펌핑인 거지? 그치? 아, 그쵸? <laughs> 저 아까 이거 노래 들을 때까지만 해도 아까 님들이 막 형 에스더 80만 골! 형 110만 골 해가지고 머릿속에서 지읒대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20개만 사도 2천만 골인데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laughs> 제가 결론을 낸 거는 뭐냐면요. 아까 있던 거 중에 9랑 10강 추후 공개였나? 이렇게 돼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지금 당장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가격이 그래도 막 엄청나게 오르진 않겠다. 추후니까 솔직히 언제 나오는 건지는 모르긴 하잖아? 그래서 아 지금은 그래도 괜찮겠다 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에스더 가는 거는 그냥 그대로 갈 거예요. 이제 내가 궁금한 게 뭐냐? 이제 4tier잖아. 그러면은 제 바드가 지금 만렙이잖아요. 나도 무조건 이걸로 계승을 하고 이 다음 걸로 계승을 해야 되는 건가? 이게 의문인 거야. 무조건 이걸로 갔다가 4tier 던전으로 해가지고 20강으로 떨군 다음에 이렇게 꼭 가는 건지 아니면은 이걸로 그냥 한 번에 가는 건지 이걸 모르겠어. 강화 더 해야 되네. 그러면은 계승한 다음에 방어구만 간간히 강화 누르고 무기는 스탑할게요. 재료 내가 안 쓰고 그냥 갖다 팔게. 갖다 팔아서 그냥 애써 가는 거에 비용 보태게. 우선 진짜 다행이야. <laughs> 진짜 다행이야.